이 바이든 대통령이 곧바로 반박을 했던데 트럼프 어, 현 대통령이 바이든 대통령의 인지력 저하를 참모들이 다 알면서 숨기려고 했다. 그러니까 그러한 참모들을 조사를 해 하고 지시를 했습니다. 연방 법무부 장관이 주축이 돼서 관련 부서 쫙 맞춰서 빨리 조사를 해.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 음모가 미국 역사상 가장 위험하고 충격적인 스캔들 중에 하나다. 그리고는 근거가 항상 있어야지 되니까 그 근거로는 바이든 참모들이 오토팬이라는 것 있잖아요. 왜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요. 그냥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대통령이 서명하는 것. 일반 무슨 뭐 우리 payroll check 받을 때도 다 일일이 막 수천 명 있는 회사에서 씨이오가 그거 다 이렇게 서명하지 않잖아요. 일종의 오토팬으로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바이든 대통령이 인지력이 없기 때문에 오토팬으로 뭔가를 이렇게 했다. 서명 같은 것을 했다고 문제 삼았습니다. 그런데 오토팬은요, 인지력에 대해서 한 번도 문제, 의문 제기를 받아본 적이 없는 오바마도 썼고 모든 대통령들이 다 쓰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안 썼나요? 트럼프 대통령도 오토팬을 썼죠. 그래서 사실은 이 근거는 조금 어, 그렇기는 한데 어쨌든 음, 대중을 속이고 어, 대통령의 권한과 책임을 아주 위헌적으로 지들이 행사하기 위해서 인지력이 없는 대통령에게 오토팬을 쓰게 했다 하는 이제 근거는 없지만 주장을 하고 있어요. 바이든 대통령이 곧바로 답변을 했네요. 터무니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부자를 위한 세금 감면, 여기에 대해서는 여론이 아무래도 좋을 수가 없으니까 부자가 더 많겠습니까? 부자보다 부자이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많죠, 수적으로. 그래서 그 감세를 어떻게든지 해야지 되겠는데 여론이 나쁘니까 거기서 시선을 이런 쪽으로, 어, 바이든이 말이야, 이런, 이런 쪽으로 돌리려고 하는 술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 부자에 대한 세금 감면뿐만이 아니라 공화당 유권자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메디케이드도 삭감을 하기 위해서, 삭감을 하는 이유도 부자에 대한 감세를 해주기 위해서 일반 미국 가정은 비용이 더 많이 들게 하고 부자를 더 잘 살게 하는, 이렇게 하는데 그게 여론이 좋을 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론 환기용이다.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슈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